집에서부터 10km 이상 나갈 수 없고 차에도 2인 이상 탈 수 없는 MCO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종교활동이나 운동, 식당들도 모두 영업을 하지 못하고 포장만 되는 그런 기간입니다. 너무 로컬스러운 골목 분위기죠. 여기는 투남이나 버스 정류장 뒷 골목인데요. 도소매를 같이 하는 그런 가게들이 줄 서 있어요. 여기 가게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보기에는 조그만 가게처럼 생겼죠? 근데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식료품들도 판매를 하고 우리가 구하기 힘든 돼지고기를 도소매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옆에 과일 가게도 이렇게 있어서 장보기 너무 좋아요.
고깃집 바로 건너편에 파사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푸드코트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문 닫은 곳도 많이 있고 지금 식사하고 있는 사람들은 시간이 그런지 많이 없더라고요. 몇 밤만 있으면 학교에 다시 갈 기대에 부풀어 있었는데요. 이제 2주간 또 집에 꼼짝 말고 있어야 한다고 하니 우선 계획표라도 한번 짜봅니다.
와, 비 오는데도 수영 되게 많이 한다. 저기도 수영하는데?
3명이나 해.
내일이면 수영장도 폐쇄되기 때문에 한번 내려와 봤는데요. 날씨가 비가 계속 와서 조금 너무 쌀쌀하네요.
2주간의 MCO 기간 동안 우리 모두 힘들겠지만 웬만하면 집안에 머물면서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오지 않도록 모두 건강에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MCO가 더 연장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이 빨리 학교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오늘 아침에 사온 갈비로 만든 돼지갈비찜이에요.
엄마, 내가 만든 야식.
오, 탕후루야?
MCO 첫날 곳곳에서 경찰들이 검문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지금 집으로 가는 길인데 경찰들이 문을 내리고 보진 않고요. 그냥 밖에서 이렇게 차들을 다 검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혹시 몰라서 여권과 집 주소가 나와 있는 집 전기세 영수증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